가보자. 자, 안녕하십니까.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세. 자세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좋은 자세. 좋은 자세라고 하면 그냥 자세라고 합시다. 이도의 자세. 자, 상, 중, 하, 단. 자, 상단은 말 그대로 가장 다들 유명하죠. 다들 90, 뭐 99, 거의 99%, 98%는 다 이 상단의 자세를 한다고 그래요. 이도에서는. 여기서 이제 지금 말씀을 드리면 뭐 여기도냐, 정의도냐 이런 게 아니고 그거는 다 똑같아요. 메커니즘은 다를 수가 없어요. 약간씩 차이는 있더라도 지금 아마 이 지금 보신 분들 이도의 이건 중단인데 이런 사람도 있어요. 다들 아는데 이런 게 중단이라고 하는가 그런 분들도 계셨고, 중단이 어딨냐 하는 사람들도 있고 별의별 사람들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은 그런 거는 좀 보지는 않는데 옛날에는 좀 많았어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이도에 대한 자료도 없고, 그리고 서적이 없었어요. 옛날에는 뭐 인터넷이 있었나요? 뭐가 있었나요? 거의 50년 다 끊어져 갖고 학생 금지령 때문에 지금 뭐 일본 전체적으로 봐도 거의 한 200명밖에 안 된다. 그 중에서도 선생님 모시고 제대로 배운 사람이 몇이 정말 안 돼요. 그게 정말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다 사라져 갖고. 자, 요거는 일단은 자, 상단 조개다치라고 했죠 지난번에. 자, 여기에서는 자, 일단은 대도는 상단처럼 하는데 올린다. 근데 사실 상단처럼 올리면 보통 이렇게 잡잖아요. 이런 식으로 잡아요. 물론 요거에서 차이점은 있는데 일단은 자기 귀보다 조금 높게 잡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밀어치는 것밖에 안 돼요. 물론 이제 뭐 키가 크고 뭐 신체적인 특성이나 어떤 뭐 신체에 어디가 좀 불편하신 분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크게 이렇게 되면은 쓰는 기술이 한정돼 있고요. 그리고 몸이 처져요. 그리고 옆에서 봤었을 때 조금 뭐랄까 감동을 주기가 좀 사실은 어렵다고 봐요. 그래서 물론 이제 니덴이춘이나 어떤 유파에서도 대도는 항상 귀 위로 올라간다. 여기에서 놀아요. 이렇게 올라가는 건 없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논다. 니덴이춘에서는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 그리고 상단도 이렇게 옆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앞으로 살짝. 그러니까 검도형에서도 이렇게 안 하잖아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상단처럼 올리는데 옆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과도하게 하면 안 된다. 소도는 역시 중단인데 약간 중단도 할 수는 있어요. 중단도 하지만은 요럴 때가 있고 살짝 틀어서 겨냥을 하는 거예요. 살짝. 그럼 뭐 중단으로 하면은 세이안? 세이안이죠? 세이안 같은 중단하되 약간 틀는다. 그냥 자세적인 거예요. 그리고 중단은 대도하고 특징이 있어요. 대도, 소도, 코등이죠. 코등이. 그러니까 옆에서 봤었을 때 똑같아야죠. 이렇게 돼야 돼요. 이런 식으로. 발은 자연체고. 물론 이제 고류에서는, 니덴 쪽 고류에서는 왼발이 조금 앞으로 가요. 소도하고 대도가 길이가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요 비어있는 거를 최대한 숨기려고 그래요. 근데 이제 현대검도에서는 좀 다르기 때문에 그냥 자연체에서 이렇게 잡는 게 낫다. 그리고 옆에서 볼 때, 같은 선상에 있어야 돼. 있어야 된다. 하단은 뭐 얘기할 것도 없어요. 이게 소도가 이 중단이 밑으로 내리면은 내리면 된다. 단 이제 때에 따라서는 약간 틀어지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요거는 상황적인 게 좀 있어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은 상대가 밑으로 좀 이렇게 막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도에서는 하단은 배꼽에서 밑에서 움직이면 하단이라고 봐야 돼요. 다. 배꼽 밑 칼라 밑으로 가면 하단으로 보면 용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공통적인 게 있어요. 1도에서 중심선이 있잖아요. 중심선. 2도도 중심선이 있는데 표현 방법이 약간 달라요. 무슨 얘기냐? 삼각형을 기억해라. 삼각형을 기억해야 한다. 이거는 2도에서 상단, 중단, 하단 무슨 자세를 하건 이 삼각형이 돼야 돼요. 이 삼각형이 만약에 틀어졌다, 깨졌다 그러면은 그냥 지는 거예요. 이거는 이것도 저것도 아니야. 근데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다고. 그냥 뭐 하면 된다. 이거에서 결정적인 게 이 삼각형을 이거를 지키면서 자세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차이가 커져요. 이게 삼각형이 뭐냐? 나중에 이제 7기 실습을 하면서 요거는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꼭 눌러 소도로 대도를, 아니, 소도로 상대 도를 쳐서 들러가는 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대부분 소도를 눌러서 치는 것만 생각해요, 다들. 가장 대표적인 거지 이게 기초적인 건 아니에요. 그냥 18번 특기고 기본적인 거지 아주 기초적인 기술은 아닙니다. 기초적인 거는 저는 기술은 먼저 이걸 이 기본적인 아주 유명한 이제 대표적인 기술, 기본기를 하기 전에 기초적인 토대가 있어야 돼요. 이게 왜 필요하냐? 여기에서 다들 오시는 분들 중에 고리타분하다고 다 이거 하고 하다가 말고 그냥 나가요. 그 이유가 왜 이게 좀 되게 지루해요, 보면은. 왜 그러냐면은 기초적인 거 카타대 편수 기술이란 말이에요. 근데 소도는 중심선을 잡고 중심 중단처럼, 그리고 대도가 이 소도하고 대도가 같이 가는 거, 정중앙을 향해서 치는 거. 얘기를 들으면은 1도 중단을 이렇게 잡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게 소도하고 대도가 조금 벌어질 뿐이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선에 맞추는 거를 자꾸 연습을 해야 돼요. 이걸 왜 하느냐? 양 어깨가 있단 말이에요. 양 어깨가. 1도는 이렇게 중간에서 서로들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되지만은 2도는 딱 잡아주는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어거지로 내 어깨나 이런 걸 인위적으로 만들어 갖고 짜줘야 된다면, 짜주는 형태를 만들어줘야 된다면, 그거를 몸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다들 치다가 허우적거리다가 다들 머리 맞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트레이닝, 머슬 트레이닝이라고 하고 그것도 있지만은 어떤 몸을 만들어주는 거. 그러니까 기술을 쓰게끔 도와주는 것. 그래서 이게 카타대 기술, 그러니까 기초 기술을 해야 된다. 이걸 한 뒤에 소도하고 대도가 같이 움직이면서 합동으로 이제 오모테우라 오른쪽 왼쪽 눌러 제끼고 밀고 들어가고 이런 걸 할 수 있다. 근데 이거를 안 해요, 다들. 재미없지. 왜? 들어가다가 찔리고 그러니까. 근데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일본 비교하기는 좀 그런데요. 우리나라에도 요즘 그걸 많이 하시는데 그래도 일본 애들이 하는 거보다는 좀 적다고 하는 게 아이맨 상격 서로들 치는 거 있잖아요. 서로들 야 하고 서로들 해서 빵빵 치는 거. 이 연습을 좀 많이 해요. 일본에서는 많이 하는데 그런 식으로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이맨 연습을 아예 기초서부터 시작을 들어가는 게 이도다. 요 기술을 해 나가야지만 그 다음에 소도를 누른다던가 밀고 들어가던가 할 때 소도가 더 역할이 더 좋아져요. 상대를 압박해 가야 되니까. 소도는, 그리고 소도는 방어용이 아니다. 용이 아니다. 막는 용이 아니에요. 소도는 막는 용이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들 소도는 방어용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신경을 쓰면 안 된다. 신경을 써야죠. 방어용이 아니야. 다만 공격이라는 자체의 생각이 꼭 대도로 쳐서 득점을 낸다는 것만 생각을 하면은 안 되고, 이도에서는 소도가 어떤 공격 루트를 도와주는, 왜 그 축구에 보면 뭐 도움 뭐 해갖고 뭐 어시스트인가? 그렇죠? 그러니까 도와줘서 이렇게 골을 넣어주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도 소도는 해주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방어가 돼요? 공격이지. 공격을 하는, 그냥 덮어놓고 방어만 하면 어떻게 그런 게 돼요? 도움을 줄 수가 없지. 역시 소도도 가장 큰 역할을 한다. 거리를 속이고, 소도는 거리를 속이고 상대를 혼란케 만들고, 그것 또한 혼란하게 만드는 용이다. 그는 아주 이도, 소도의 운영법에서 아주 조금해요. 일부분인 것 뿐이에요. 때에 따라서는 압박도 하고 지는 척도 하고 걷어내고 하기 때문에 소도의 운영 가장 대도보다 더 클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방어용 그리고 상대를 현혹시키는 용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 그러니까 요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렇게 크게 힘이 안 써도 돼요. 대부분 이도하는 사람은 힘이 좋아야 되고, 그러면은 이 세상에 힘이 별로 없는 사람들은 다 그만둬야 돼요. 검도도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근데 이도는 보기에는 힘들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가장 합리적인, 효율성을 높이는 검술이에요, 이도는. 그리고 1도하고 태생이 달라요. 왜 그러면 1도 중단은 1대1을 상정해서 해요. 그게 원래 태생, 처음에 나온 거지만 2도는 1대1보다는 1대 나 혼자고 나머지 다수를 상대하기 위해서 된 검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이 약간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현대검도 룰은 1도 중단의 룰이라고 봐야 돼요. 2도하고는 맞지는 않아요. 지금 현대 검도 룰에는 2도는 반푼이밖에 안 돼요. 기술을 다 쓸 수가 없어요. 왜? 소도의 기능을 많이 제약을 했거든요. 옛날에도 있었지만은 지금도 뭐 어떤 분들은 뭐 이러면 안 된다, 저러면은 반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하나의 이도가 많이 알려질 수도 없고, 그리고 또 이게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기가 어려운 점이 아직도 남아 있어요. 꼭 이도가 법리에 안 맞는다 라는 것도 저는 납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법리라는 거는 뭐 실전, 칼을 쓰고 진검을 쓰고 사람을 목을 베고 피 튀기고 이런 실전을 얘기한다면은 사실 현대검도는 맞지는 않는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현대검도 룰 안에서 이 실전이라는 거는 시합, 현대검도의 룰에서 봤었을 때 어떤 말은 못하지만 어떤 미학적인 거, 어떤 룰, 통상적인 어떤 기준에 부합하다라고 하거나 뭐 이런 거는 될 수는 있지만은 뭐 앞뒤 다 잘라버리고 그냥 야 칼로는 안 죽이는 거. 대부분 살인사건 나는 게 과도 한 뼘짜리 칼에서 사람 많이 죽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소도가, 이도의 소도는 전체 길이가 62cm 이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62cm, 그래 60cm라고 쳐봐요. 전체 길이가. 그럼 칼날이 6cm가 넘는단 말이에요. 어마어마하게 긴 칼이에요. 그러니까 과도보다도 더 긴 거예요. 근데 그게 몸에 넣었다 뺀다고 생각해보세요. 끔찍하지. 그냥 즉사야, 즉사. 그냥 죽는 거예요. 근데 그게 소도로는 사람을 못 죽인다고? 그거는 좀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뭐 일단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자, 일단은 현대 검도, 이제 뭐 한국은 대한검도회고, 이제 일본은 전일본 검도 연맹이죠. 거기에 이도를 쓰는 죽도 또의 규격이 있어요. 뭐 선역은 두께가 얼마고 뭐 이런 거는 일단은 인터넷 찾아보시면 되고, 대충 보시면은 지금 영상이 나가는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대도, 소도, 길이가 있어요. 대도는 114cm 이내요. 37 정도 돼요. 37. 왜 37 정도냐? 114cm가 37이에요. 사실 이내로 가야 되거든. 근데 대부분 다 114cm가 돼버려요. 그러면은 대회장에서 부정죽도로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뭐 주문 제작을 한다던가 39나 38을 잘라서 113cm를 만들어요. 무게는 거의 다 맞아요. 그럼 왜 남자 같은 경우는 440g 이상이니까. 이상, 그러니까 이하만 안 떨어지고 이상만 되면 돼요. 뭐 600g을 써도 되고, 600g 정도 쓰신 분이 이제 도다 선생님 유명하시죠? 자꾸 하셨지만 도다 선생님이 거의 600g짜리를 쓰셨어요. 그 왜 그런 걸 쓰시냐 그랬더니 그분 뭐 여담이지만 자기는 2도로 이제 바꿨는데 이제 선생들이 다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 이 한 손으로 치기 때문에 약하다. 그래서 자기는 이제 그분께서는 더 무거운 거 600g짜리를 주문을 해갖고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나는 내가 쓰는 거는 당신네들 1도 중단보다 훨씬 무거운 걸 쓴다. 그런 걸로 해서 치기 때문에 더 너희들 쓰는 중단 1도 중단보다 강할 수밖에 없다. 약하다는 얘기하지 말라고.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건 아주 2차원적인 얘기죠. 강하게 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강한 느낌을 받도록 쳐야 되는 게 저는 검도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라고 봐요. 기술적인 거. 자, 일단은 그리고 소도는 60cm 이내예요.
시중에서 파는 게 간혹 가다가 65cm도 있어요. 이거 안 돼요. 그리고 시중에서 샀을 때 항상 재봐야 돼. 길이 그리고 무게. 꼭. 이건 필수예요, 필수. 왜? 대도는 어떻게든지 만들 수 있는데 소도는 사실 그람수가 남자 같은 경우는 280에서 300g 이내요. 왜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맞추기 정말 힘들어요. 잘라갖고 만들면 이거 맞추기 정말 힘들어요. 아, 무게. 무게요. 무게. 별짓 다 해야 돼, 이거. 그리고 길이. 길이는 62cm 이내니까 61cm 정도에 맞춰야 돼요. 왜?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가 있으니까. 괜히 지금 준비해갖고 갔는데 대회장에서 이거 부정죽도라고 빠꾸면 얼마나 화가 나요. 1도 중단은 제대로 검량도 안 하는 <laughs> 경우도 있어요. 일단은 룰이 이렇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뭐 아주 옛날에 뭐 가야바 테루 선생이나 뭐 이런 분들이 계셨을 때는 소도가 한 90cm 넘고 그랬어요. 그때야 뭐 옛날 아주 뭐 거의 근 뭐 60, 70년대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지금 현재는 이래요. 규격이 이러기 때문에 요건 맞춰주셔야 돼요. 여자용은, 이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남자용이에요. 여자용은 인터넷 찾아봐서 항상 규격은 본인이 알고 있어야 돼요. 저도 지금 여자 거는 잘 만들질 않아 봐갖고 잘 기억이 안 나요. 길이는 다 맞아요. 길이는 다 맞고 하니까, 그리고 본인이 이걸 했으니까 규격이나 아니면 호구 뭐 사이즈 이런 거는 자신이 다 알고 있어야 된다고 봐요. 이거는 뭐 물론 이제 지도자 분들한테 물어보는 것도 좋지만은 가장 좋은 거 있잖아요. 요즘 인터넷 많이 돼 있고, 뭐 대한검도의 사이트도 있고, 뭐 좀 외국어가 되신 분은 이제 국제검도연맹도 있고, 뭐 일본에서 메일 보내면 다 답변을 해주니까 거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거기서 참고를 하시고요. 자, 일단은 이도, 죽도, 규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다음 시간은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것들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은 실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거는 아주 뭐 제가 얘기하는 거는 그냥 기본적인 걸로 알고 있으면 좋아요. 수련할 때도 도움이 좋고 누가 물어봤을 때 대답은 해드려야죠. 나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물론 수련을 하는 거 지도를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일단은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죽도를 어떤 식으로 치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죽도를 잡아야 되는 대노우치라던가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다음 기회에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